싸바이디, 라오스 마징가주먹입니다. 라오 국립은행은 최근 인터넷 등을 통해 50만 깁 신권 화폐가 발행되어 유통될 예정이라 알려진 내용은 사실이 아니라고 발표했습니다. 메신저를 통해 유포되고 있는 사진은 이렇습니다. 다들 참고하셔서 불의의 일을 당하지 않도록 해야겠습니다. 참고로 라오스 화폐는 500깁, 1000깁, 5000깁, 만깁, 2만깁, 5만깁, 10만 깁까지 있고 동전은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라오스 누적 확진자 수는 4월 7일 라오스 보건부 발표 기준 총 14명입니다. 의심 환자는 총 765명이고 검사 결과 751명은 음성, 14명이 확진되었고 확진 지역으로는 비엔티안 11명, 루앙프라방 3명입니다. 수도인 비엔티안과 대도시인 루앙프라방을 통해 전파되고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검사 수로 봐서는 하루에 10,000건 이상 검사하는 한국에 비해 현저히 적은 것으로 봐서 아마도 공지된 수보다 훨씬 더 많은 의심 환자가 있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코트라 자료에 따르면 대외 의존도가 높은 라오스 경제는 요즘 타격을 받고 있고 주요 업종은 다음과 같다고 하였습니다. 관광업의 경우 중국, 한국 등 주요 국가의 관광객이 급감함에 따라 라오스의 관광업은 2월부터 타격을 입었으며 라오스 유명 관광지인 방비엥, 루앙프라방에서는 관광객 감소로 인한 극심한 피해가 보고되고 있다고 합니다. 외식업 또한 손님이 줄어 폐업 또는 직원 수를 감축하고 있는 추세이며 호텔 및 렌터카 업체도 예약 취소가 급증해 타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 밖에 대중교통 이용객도 감소하는 등 산업 전반에 걸쳐 막대한 피해를 직접적으로 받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관광업 또는 요식업에 종사하는 대한민국 국민께서는 피해가 상당할 것으로 생각이 되네요. 소비재의 경우 국경의 많은 시장들이 문을 닫았습니다. 특히 태국에서 수입되는 소비재는 수출량 부족으로 품귀 현상을 빚고 있으며 따라서 식료품 등 수입 소비재 부족이 예상됩니다. 주태국 대한민국 대사관 홈페이지에서 본 내용에 의하면 현재 태국에서 계란의 수출 금지를 공지하였다고 하니 참고 바랍니다. 의료의 경우 라오스 정부는 정보 공유 및 의심 환자 신고를 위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나 위생용품에 대한 수요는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라오스에서는 손소독제 공장이 있어 충분한 양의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지만 세계적으로 부족한 마스크 및 방호 장비는 전량 수입되고 있어 공급처를 지속 확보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공지하였습니다. 제가 느끼는 현황은 마스크나 손소독제 같은 경우 근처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구할 수는 있으나 대부분 태국이나 베트남에서 수입해온 물건으로 확인이 됩니다. 마스크는 정부 공지에 따르면 일회용 마스크는 한 장에 1000깁으로 금액을 고정했다고 했으나 일반 슈퍼나 마트에서는 평균 한 장에 3000깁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손소독제도 구입하는 곳에 따라 1.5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날짜는 4월 8일인데요. 어제와는 다르게 오늘부터 영업을 하지 않는 노점상이나 음식점들이 부쩍 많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마도 정부에서 지시가 별도 내려간 것 같은데요. 11일부터는 라오스 최대 명절인 삐마이 연휴가 시작이라서 더욱더 많은 음식점이나 식료품점들이 문을 닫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교민께서는 삐마이 연휴가 끝난 19일까지 대비해서 단단히 준비하셔야 될 듯 싶습니다. 이상 라오스 정보를 알려드리는 라오스 마징가 주먹이었습니다. 컵짜이.